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. 얘들아, 잘 지냈니? 어우, 뭐 완전히 요즘 닭, 어우, 이거 목을 빼고 이렇게 서 있으니까 완전 닭 같다. 야, 다 어디 갔어? 다 나와봐. 자, 우선 사과 껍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사과 껍데기. 어, 뭔가 이게 애들이 다 안 보이는데? 여기 다섯 마리. 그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마리. 자, 오늘은 유통기한 지난 라면이 있어가지고 일단 라면 부스러기 좀 봤어요. 네. 이게 좀 바스러트려 주려고. 네, 밟아서 오늘은 좀 별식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알은 안 났니? 음. 알은 안 났구나. 쥐가 물어가지는 않았겠죠. 이렇게 쥐를 또 큰 걸 봐가지고. 야, 어, 쥐들이 뭐 이사를 해도 같이 오니. <laughs> 자, 라면을 먹나 보냐, 어떻게 먹나 안 먹나. 라면이 입맛에 맞니 좀? 자, 물도 좀 갖다 주겠습니다. 기다려봐. 자, 물. 자, 물 왔습니다. 자, 사료도 좀 줄게. 자, 사료. 자, 사료가 이제 거의 바닥을 보입니다. 자, 사료. 사료. 자, 다양한 먹거리들이 있습니다. 자, 라면. 네. 자, 이렇게 우리 병아리들과 우리 닭들이 봄날 따뜻한 햇볕을 맞으면서 이렇게 안락한 곳에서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니 주인인 제 자신이 뿌듯합니다. 여러분들도 보기 좋죠? 이렇게 진짜 닭 병아리들 많이 컸어요. 이제 좀만 있으면 다음, 다음 주 되면은 거의 뭐 한 엄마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중간 청년 정도 되겠네요. 한 고등학생 정도 될 것 같아요. 오우, 저기 몰려다니니까 이제는 뭐 이제 예전에는 좀 우르르 막 그렇게 쪼르르 그런 약간 좀 작은 느낌 들었는데 이제 위협적인 느낌이 드네요. 약간 몰려다니니까. 이야, 금방 금방 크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닭장은 정말 이렇게 뭐든지 한번 공사를 시작하고 끝을 맺으면은 다시 이렇게 할 게 없고 편안하게 잘 관리만 하면서 이렇게 쓸, 쓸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공사할 때는 힘들어도 이렇게 해놓고 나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꼬꼬들과 우리 닭들이 잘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오늘 하루도 또 잘 지낼 거라 생각하고, 저는 또 저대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자, 오늘 제가 할 일은 정리를 하는 겁니다. 이 팔레트 보이시죠? 이 팔레트들을 분류해서 가지런히 세워놓고, 또 이제, 이제 공사를, 필요한 공사를 다 했으니 여기 있는 팔레트도, 예, 저쪽으로 공사 저기 이렇게 몰아서 세워놓고, 또 저쪽 컨테이너 옆에 팔레트가 있어요. 그것도 이렇게 정리해서 세워놓고, 그 다음에 나무 좀 저기 뭐야 딸기하고 좀 화초 같은 것도 옮겨 심고, 이게 이렇게 돌들이 많아요. 돌들. 돌은 여기 가장자리에 이렇게 둘레 화단, 화단 둘레를 또 여기들 자연석 이런 걸로 이렇게 그냥 뭐 뭉탱이로 쌓여 있는 것보다 그렇게 해놓으면 더 보기는 좋잖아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좀 많고, 네, 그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. 또 이렇게 이런 다양한 자재, 잡다구리 자재들은 또, 예, 잘 또 정리를 해야 되겠고, 자, 생각보다 또 여기저기 또 이렇게 너저분한 게 많아서, 자, 지금 이제 고민이 뭐냐면은 여기다 나무를 심었는데 이제 여기다 지붕을 하면은 물탱크가 이쪽으로 와서 이 빗물을 좀 이렇게, 탱크가 세 개가 있어 가지고 지금 빗물을 담수할 수 있는 어떤 저장 공간을 만들까 지금 생각 중인데, 그러면은 요 공간이 조금 희생이 돼야 되는데, 하, 이 아이디어가 다 눈에 보이니 이거 뭐 안 할 수도 없고, 아이고, 이렇게 대추나무 꺾여가지고 자, 어쨌든 뭐 이쪽으로 하기는 좀 너무 공간이 협소하고 그래서 네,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정리하고 시간이 되면은 요 지붕까지 올라가서 한번 틀을 잡는 것까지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이제 파레트 정리하는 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공사 시작!